예, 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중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LG화학의 2분기 실적 발표로 본 2차 전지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LG화학의 2분기 실적에 대해서요, 한번 살펴보면요. 매출액이 6조 9천억으로서요, 전년 동기 대비 2.3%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5,700억대로서요, 전년 대비해서 131% 큰 폭으로 증가를 했어요. 시장 전망치가 영업이익이 4,100억에 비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는데요. 특히 2차전지 전기차 배터리 부분이요, 이 개발에 착수한 지 20년 만에 흑자로 전환을 했다라고 그러죠. 이 부분은 2차전지 시장의 성장성을 증명했기 때문에 LG화학뿐이 아니라 LG화학에 비롯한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또 하나 여기서 상당히 제가 조금 두드러지는 부분을 보면요. 2차전지의 매출액이요, 석유화학 부분의 85%를 차지를 하고 3분기에는 LG화학, 그러니까 그동안에 전업으로 본업이었던 화학 부분보다는요, 오히려 전지 부분의 매출이 더욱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런 부분 저희가 이제 LG화학에 대해서 삼성 SDI보다 조금 낮게 봤던 이유는요, 이 삼성 SDI는 전지 부분이 전체 매출에 차지하는 비중이 한 75% 이상이 됐어요. 근데 이 화학, LG화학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한 35% 정도 2차 전지가 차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화학 부분이 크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자, 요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2차 전지 부분의 매출이 크게 증가하고 다음 분기에서는 오히려 화학 부분보다는 2차 전지 쪽에, 그렇죠? 매출이 더 많다. 상당히 우리가 관심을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그런 말씀 드려요. 또 유럽 주요 고객사의 신규 모델 출시, 그리고 소형 전지를 쓰는 정보기술, IT의 기기의 수요 확대 등 3분기는 2분기보다 매출이 25%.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2차전지 배터리 부분이 계속적으로 좋아진다라는 그런 내용. 그럼 당연히 여기에 딸린 2차전지 관련 종목군들도 좋아질 수밖에 없다. 우리가 이 반도체 2차전지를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올해뿐이 아니라 내년까지도 시장을 주도할 배경 중에 하나가 실적 부분이라고 했어요. 마찬가지 관점으로 봐달라는 그런 말씀드려요. 자, 이제 2차전지 보면 이제 LG화학이 세계 지금 1위인데요. 여기 보면은요, 올해 배터리 세계 시장 5월까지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이 7.8기가와트시로 글로벌 시장 점유율 24.2%를 기록해서 1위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자, 국내 전기차 배터리 수주 잔고만 해도 한 300조 원 규모가 되는데 그 중에 LG화학 수주 잔고만 150조. 그렇죠? 잔고가 많이 쌓여 있다. 이거는 이제 2등, 3등인 중국의 CATL이라든지 일본의 파나소닉 잔고에 비해서 얘네들의 2배 이상 많은 수준이죠. 그러면 당분간 이 LG화학이 세계 1위 시장 점유율 유지의 확률은 상당히 높다라는 그런 말씀드리고, 또 LG화학이 2차 전지 부분에서 부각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이 테슬라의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죠. 특히 이제 중국 상해 공장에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요. LG화학은 국내 라인을 테슬라 향으로 전환한다고 밝혔다. 테슬라 2차전지 요구량이 기존 예상보다 많아지면서 기존 라인으로는 생산량을 더 늘릴 수 없기 때문에 국내 부분도 일부, 그렇죠? 테슬라용으로, 그죠? 로 바뀌었다라는 내용이죠. 자, 이것뿐이 중국 공장뿐은 아니고요. 내년에 유럽이죠. 베를린에서 공장을 테슬라가 전기차를 생산하는데 내년 7월 모델 Y를 생산을 하는데 이 현지에서 2차 전지를 수급을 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유럽에 지금 LG화학하고 삼성 SDI가 지금 진출해 있어요. 그래서 이 LG화학하고 삼성 SDI가 공급할 가능성이 크다. 제가 지난 목요일날 방송을 통해서 이 부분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예, 일반적으로 테슬라는요, 원통형 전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LG화학하고 삼성 SDI가 유럽에 진출한 것은 원통형이 없다. 그러면 원통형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장비를 들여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수혜 종목 말씀드렸죠. 그 종목 어제 좀 강한 상승의 흐름이 뭐였는데 이러한 부분들, 그렇죠? 일단은 이 LG화학이 테슬라에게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앞으로 유럽에서도 공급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요 부분도 제가 상당히 눈여겨보는 부분 중인데요. 지금 유럽의 전기차 시장이 고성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LG화학이 유럽 시장의 배터리 시장 중에서 시장 점유율이 한 70% 된다는 얘기죠. 자, 보면요. 작년에 세계 전기차 판매 비중을 보면은 중국이 절반이 넘는 55%, 유럽이 30%, 미국이 15% 순이었는데 내후년 2년 뒤인 2022년에는 유럽이 50%, 중국이 40%, 미국이 10% 될 전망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유럽 시장이 급성장을 하고 있는데 그 시장의 한 가운데 시장 점유율 70%를 차지하는 LG화학이 담당하고 있다. 당연히 수혜를 크게 볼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고요.
자, 그리고 요건 이제 합작 법인을 설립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지금 중국, 유럽, 미국의 지금 전기차 판매가, 근데 지금 아까 말한 대로 유럽 시장, 그리고 중국에도 지금요, 이 지리 자동차하고 합작 법인을 설립했고요. 미국에도 GM과 합작 법인을 설립을 했어요. 요 부분 내용 보면요. 내후년에 배터리 물량 부족에 따른 배터리 대란이 발생할 것으로 전망되어 완성차와 배터리 업체 간의 합작 법인이 설립이 되고 있는데, 실제 올해 2월에 영국 자동차 업체 재규어는 이 LG화학의 배터리를 원하는 만큼 공급을 받지 못해서 가동을 일시 중단했다. 그래서 완성차 업체들이 배터리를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기 위해서 배터리 회사와 합작 법인을 설립하죠. 그러면은 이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중국, 미국 다 지금요, 자동차 회사와 합작 법인을 설립하기로 한 거죠. 이러한 부분에서 수혜가 당연히 날 수밖에 없어서 LG화학이 지금 세계 1위에요. 아까 말한 대로 24.2%고 당분간 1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유가 이러한 부분, 세계 전기차 1등인 테슬라하고, 그죠? 공급하고, 그리고 유럽에 고성장하고 있는데 거기에 시장 점유율이 70%고, 그리고 미국과 중국에도 합작사를 설립했다. 그죠? 이러한 부분. 그리고 이 LG화학이 화학 부분, 전체 매출에서 전지 부분이 3분기에는 오히려 화학 부분보다 많아진다. 이러한 부분 우리가 한번 눈여겨봐야 되는 품목이 아닌가라는요. 그런 말씀드려요. 자, 요거는 이제 2차 전지 상승 논리, 우리가 반도체와 시장을 주도할 핵심 테마주로 봤던 이유. 그죠? 요거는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 그냥 뭐 한국판 뉴딜 정부 정책으로 따라서 뭐 판매 대수를 크게 늘린다죠. 지난해 9만 1000대에서 25년까지 73조 원을 투자해서 25년까지 113만 대로 공급을 전기차 늘린다라는 얘기고, 또 아까 말한 대로 유럽 시장이 급성장하는 이유는 이 경기 부양책이죠. 뭐 이러이러한 이유로. 그리고 저는 여기서 또 눈여겨봐야 되는 게 정책 효과가 지금 7월부터 유럽에서 정책을 쓴 것이 7월부터 반영이 되기 때문에 전기차 판매는 하반기에 가면 갈수록 더욱더 두드러질 수 있다. 그리고 중국 정부 보조금 2년 연장에다가 저기 보면은 이 친환경차 의무 한 판매 할당 비율을 매년 2%씩 늘린다 그러죠. 올해 상반기 중국에서요 판매량이 자동차 판매량이 1000만 대, 그러면 1년에 2천만 대죠. 매년 2%씩 늘린다면 40만 대씩, 그렇죠? 늘린다. 이러한 부분들, 그렇죠?
지금 최근에 이 중국의 전기차 판매는 감소하고 있는데 이러한 의무 할당 비율로 인해서 전기차 판매 증가, 그리고 테슬라가 세계 자동차 회사 중 시총 1위로 등극을 했다. 그리고 K 배터리 동맹 기대, 현대차가 삼성이라든지 LG, SK그룹과 만나면서요, 미래형 배터리를 논의를 했다는 얘기죠. 자, 요 아래 회원가입 문의 있죠. 노란색 부분 맨 뒤에 유료 회원에 대한 자세한 안내문을 올려드렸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종목을 안다고 제가 모든 종목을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들어가는 타이밍이라든지 비중을 잘 잡아야지 수익을 낼 수 있어요. 한번 그거 한번 고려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건 아까 말씀드린 유럽 전지 시장 증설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내 1위 배터리 업체인 LG화학은 중국 지리 자동차 그리고 중국 GM과 잇따라 합작법인을 설립했는데 GM과의 합작법인은 지난 4월 착공해 짓는 중이고 지리차의 공장은 부지를 선정하는 단계다라는 거죠. 또 국내 현대차도 글로벌 추세에 맞춰서 국내 배터리 3사 중 합작법인을 지금 물색 중인데요. 이 LG화학하고 조인트 벤처 설립을 진전하는 걸로 알고 있다. 예전에 현대와 LG의 총수들이 만났을 때 LMF 주가가 크게 올라갔죠. 그러니까 어제도 보면요, 이 LG화학이 실적이 좋아지면서 뜰 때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다 LG와 연결되어 있다. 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요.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슬라가 유럽에 공장을 짓고 2021년서부터 이제 전기차를 생산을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현지에서 배터리를 공급받기 때문에 LG화학하고 삼성 SDI가 수혜가 기대된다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이건 이제 중국의 국내에 있는 라인을 일부를 테슬라향으로 교체한다. 그제 말씀드렸던 상신 EDP, 그렇죠? 상당히 좋은 모습. 그리고 이제 유럽 전기차 판매 정상. 이거는 아까 말한 대로 유럽 전기차 시장에 크게 급속도로 성장하는 이유는 유럽 각국이 정부 정책을 통해서, 그렇죠? 지원금을 아끼지 않기 때문인데 그것이 이제 두 번째 시행하는데 7월부터 반영이 되기 때문에 판매 대수가 크게 증가를 한다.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니까요. 특히 유럽의 전기차 판매가 8만 대 수준으로서 4월 달에 3만 2천 대, 5월 달에 4만 7천 대, 그렇죠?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7월부터 더더욱 좋아진다라니까, 그렇죠? 그러면 유럽 시장의 시장 점유율 높은, 그렇죠?
LG화학 수혜가 기대가 되는 부분이다라는 말씀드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건 이제 종목들이죠. 우리가 이제 보통 2차전지 관련 종목에서 한 14종목 중에서 뭐 한 7종목을 압축을 많이 해드리는데요. 삼성 SDI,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LG화학, 그렇죠? 지금 상반기 폴란드 공장 2가동 증설을 하고 있죠. 그리고 SKC, 일진머티리얼즈, 천보, 그렇죠? 이렇게 있어요. 자, 이 중에 이제 LG, 저희도 이제 세 개의 종목으로 압축한다라면은 삼성 SDI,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근데 보시죠. 어제 에코프로비엠이 올라갔다가 상승폭을 많이 반납했는데 그나마 그래도 포스코케미칼이 에코프로비엠보다 많이 뜬 이유, 물론 뭐 종목이 좀 많이 빠졌다는 이유도 되겠지만요. 요 부분이죠. LG화학과 이 포스코케미칼이 양극재를 공급을 LG화학에 한다죠. 3년 동안 1조 8천억대. 그러니까 LG화학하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포스코케미칼이 주가가 많이 떴다라고요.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삼성 SDI, 그죠? 자, 우리가 2차전지 비중이 한 75%로 봤는데, 그죠? 그래서 이게 LG화학이 기존에 한 35% 정도 내외였는데 이것이 지금 급성장하면서 이 하반기에는 오히려 화학 부분보다는 전지 부분이 커진다고 하면 이제 SDI 쪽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만큼 전지 부분이 급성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 일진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동박이 저는 상당히 내용을 봤을 때 동박이 크게 성장할 걸로 본다. 우리가 이제 동박 얇게 만든 구리인데요. 그것이 스마트폰에는 한 4g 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 전기차엔 거기에 10,000배가 들어간다 그러죠. 그럼 당연히 동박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공급량도 늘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일진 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이 말레이시아 공장 설비를 증설해서 동박 생산량을 현재 26,000대에서 56,000대까지 두 배에서 늘려서 내년에는 세계 1위를 달성한다. 그래서 전기차가 시장에서 계속 판매가 잘 되면 당연히 이 동박의 수요도 크게 증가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말씀드리고, 천보, 그죠? 움직임 이틀 연속 강한 상승세, 그죠? 이것도 이제 투자 확대라고 그러죠? 이제 공장을 짓는다, 시설 투자를 한다라는 그런 얘기, 그죠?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요거 7종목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말씀드리는데, 한번 종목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은 다 아는데, 예? 내가 어떨 때 들어가니까 똑같은 종목을 누구는 수익을 내고 누구는 손해보는 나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이제 들어가는 타이밍이라든지 내가 비중을 높여야 되느냐 낮춰야 되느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같은 종목을 똑같이 매매해도 누구는 수익 나고 누구는 손해 나는 이유다라는 그런 말씀드려요. 자, LG화학이 이 금요일날 38,000원 7% 넘게 올라가면서 56만 8,000원. 자, 이 종목 보면요, 월봉상으로 보면은 2011년에 역사적인 고점이 58만 3,000원, 어제 58만원까지 갔었죠. 거의 다 왔어요. 이거면 이 전고점 돌파 충분히 가능하다라는요. 제가 최근에도 목요일날 방송을 통해서도 우리가 모두 다 반도체 바라볼 때 오히려 2차 전지 쪽을 우리가 이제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그 중에서도 이 전고점 부분에 역사적인 고점 부분에 돌파했거나 그 전후에 있는 종목들이 훨씬 더 많이 간다. 그거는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 종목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을 했다라는데, 이 LG화학도요, 어느덧 역사적인 고점 부분에 다 왔죠. 물론요, 중간중간에 고점에 따른 쉬어가기, 그래서 비중이라든지 들어가는 가격대를 잘 선정을 해야 되는 이유인데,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근데 이제 거래가 많이 터졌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또 한번 뭐 전고점 부분에서 쉬어가는 모습은 나올 수 있지만 긴 흐름상으로는 충분히 추가 상승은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자, 포스코케미칼 4% 올랐죠? 좀 이게 바닥은 어느 정도 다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공부하는 거죠. 뜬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조정의 끝마무리에 대해서요. 자, 보면은 이 목요일이죠. 목요일 날 포스코케미칼이 72,600원으로 끝났는데 이날 거래량이 22만 주. 최근 두세 달 동안, 두세 달이죠. 한 두세 달 동안에 가장 적은 거래량이 나왔고요. 또 이날의 주가의 변동성을 보십시오. 고가가 플러스 1.67, 그리고 저가가 마이너스 0.42. 그러면 하루 종일 주가가 움직임 폭이 2.09, 2% 내밖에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제가 조정의 끝마무리는 하루의 변동성이 작아야 되고 거래가 작아야 된다. 누가 주가 관리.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 상태, 특히 실적 부진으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빠졌던 부분인데, 예? 거래가 감소했다는 얘기는 매수세가 물론 없어서 거래가 감소했다는 의미도 되지만 더 큰 의미는 매도세가 없어서 거래가 줄어들었다. 그래서 거래량이 감소한 거다. 또 주가의 하루의 변동성이 작다는 얘기는 이제는 매도세가, 그죠? 그러니까 별로 없고, 그래서 누가 주가 관리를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틀 안에서 움직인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주가가 거래량 증가와 함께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떠한 종목을 선택할 때 이러한 부분들은 항상 눈여겨봐라. 그래서 이러한 타이밍이 올 때 우리가 어떤 종목을 들어갈 때 처음에는 가격대 의미 있는 지지선까지 조정을 받을 때 30%나 40% 들어가고, 그리고 지금처럼 주가 관리하는 흔적이 나오면 또 한 30, 40% 들어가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거래량 증가할 때 나머지 따라 들어가는, 그렇게 한 2분할에서 3분할 정도로 우리가 조금씩 우리는 올라가는 종목 따라가면은 뭐 몇 번은 성공해도 우리가 실패할 경우에는 낭패를 크게 본다 해서 항상 조정의 끝마무리를 보자라는 그런 말씀인데, 뭐 좋은 모습이에요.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되지 않나. 뭐 삼성 SDI도 자 역사적 고점 한 두 달 넘게 조정을 받았어요. 움직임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는요. 그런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일진머티리얼즈가 좀 마이너스가 끝났지만 뭐 크게 뭐 훼손되고 그런 모습이 아니죠. 그냥 남들 갈 때인데 어제 갔던 종목군들은 주로 LG화학과 연결된 그런 종목군들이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뭐 일진머티리얼즈나 뭐 SKC 계속적으로 동박 관련 종목들. 근데 이것은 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중을 정할 때 우리가 말씀드렸던 그 앞부분에 있는 종목군들은 좀 주력 종목으로 보고, 그리고 밑에 부분은 이제 뭐 세컨더리인지 서드 종목으로, 그렇죠? 2, 3등 주식으로 일부 편입했다 빠져나오는 그러한 전략이, 그러니까 비중이라든지 그런 것이 중요하다라는요. 그런 말씀드려요. 아까 말한 대로 L&F도 LG화학과 좀 연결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올라갔던 배경이고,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계속적으로 보고요. 그리고 필옵티스, 저기 이제 이 삼성 SDI가요, 이제 헝가리 공장을 지금 이제 내년서부터 아마 가동이 되는 모습인데요. 거기가 새롭게 들어간다는데 거기에 장비를 좀 공급할 수 있고, 또 삼성 SDI가 이 자회사에 출자도 모색하는데 수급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죠? 수급이, 그렇죠? 수급만 조금 이 종목은 계속 눈여겨보면서 수급적으로 기관들이 좀 매수가 유입이 된다면요, 한번 관심을 우리가 한번 살짝 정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요. 그런 말씀드려요. 뭐 요 부분은 이제 CIS 전고체죠. 동화기업, 이것도 이제 전고체 쪽인데 이제 삼성 SDI와 연결되는 그런 종목이고, 그렇죠? 뭐 신흥 SDI도 삼성 SDI에 헝가리에 같이 진출한 회사고, 상아 프론테크 움직임 좋죠. 상아 프론테크는 이 전기차뿐이 아니라 수소차와도 연결되기 때문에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 모습이 나온다. 해서 저는 지금은 계속적으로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움직이면은 아마 이 종목을 좀 압축해서 최대 그 업종에 아니면 그 테마에 가장 우량한 종목으로 선정을 해달라는 말씀에서 될 수 있으면 요 앞에 종목으로 해주시고, 뒤에 종목은 그냥 타이밍 보면서 잠깐 잠깐 들어갔다 나오는 그러한 관점으로 접근을 해달라라뇨. 그런 말씀드려서 비중 조절을 우리가 뭐 다 팔고 뭐 다 사고 뭐 그게 하면 제일 좋은데, 그렇죠? 내가 미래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면 한 종목으로 승부를 봐도 되는데 누구도 주가의 미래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비중을 높였다 낮췄다 하고요. 그리고 뭐 메인 종목을 하고, 그리고 뭐 세컨이라든지 뭐 서드 종목 같은 경우는 들어가서 뭐 10%고 뭐 나면은 뭐 감사합니다 팔고 나오는 거죠. 이러한 운영 방식을 하면은 충분히 안정되게 꾸준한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말씀드려요. 요거는 이제 현대투자 문자 회원이죠. 2개월에 55만 원이면 막 가격적인 부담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6개월에 150만 원. 저희는 문자로만 정보가 제공이 되고요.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요. 그 종목에 대해서 리포트 형식으로 자세하게 하고, 저희들은 신규 추천이요. 일주일에 많아야 두 종목, 보통 한 종목 정도밖에 우리가 추천을 해드리지 않아요. 근데 물론 저희들은 이제 기존에 추천한 종목군 중에 한 10대 종목이 되는데 그 중에 조금 우리가 그날 그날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에 대해서 또 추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요 내용 읽어보시고, 또 우리가 추격 매수보다는 항상 조정시 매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이 주도주를 눌림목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조정을 받을 때 매수하는 습관을 들여야지만이 우리가 안정되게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다. 따라다니면 뒷북만 쳐서 몇 번은 먹어도 결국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수익이 별로 쌓이지가 않는다. 그런 타고난 감각 있는 소수의 투자가만이 할 수 있는 역량이다 생각이 드는, 그래서 공감이 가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내용을 읽어보시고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이소장증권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